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질병관리청에서 삼월 이십이일 배포한 연쇄상구균 독성 쇼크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 우연히 일본 엔에이치케이 방송에서 최근 일본의 연쇄상구균 독성 쇼크 증후군 환자가 증가하고 있다는 뉴스를 보고 우리나라는 어떤 상황인지 궁금하던 차에 마침 삼월 이십이일 질병관리청에서 보도자료를 배포하였습니다. 질병관리청 자료에 의하면 일본에서 연쇄상구균 독성 쇼크 증후군 환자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총 구백사십일 명으로 역대 최다 발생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까지 사백십사 건이 발생하는 등 증가세가 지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질병관리청에서는 해외여행객 등 손씻기, 기침 예절 등 예방수칙을 준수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연쇄상구균 독성 쇼크 증후군은 국내에서는 법정 감염병으로 분류하지는 않으나 성홍열과 동일한 원인균의 감염으로 발생한다고 합니다. 연쇄상구균 독성 쇼크 증후군은 사람 간 접촉을 통한 전파가 드물며 국내 유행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평가하고 있지만 다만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조기 진단 및 신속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감염 경로는 주로 점막 또는 상처 부위 등을 통하여 접촉으로 전파 비말을 통한 호흡기 전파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연쇄상구균 독성 쇼크 증후군은 A군 연쇄상구균에 의한 침습적 감염으로 인하여 중증으로 진행될 경우 나타날 수 있는 질환이며 임상 증상은 초기에 인후통 등 인플루엔자와 유사한 경미한 호흡기 증상을 보이다가 고열, 발진, 저혈압, 호흡곤란, 괴사성 근막염, 다발성 장기부전 등 중증으로 진행합니다. 백신 및 치료. 현재까지 개발된 백신은 없으며 조기 진단을 통한 항생제 치료가 중요하고 중증으로 진행될 시 치명률이 높아집니다.
질병관리청에서는 국내 유행 가능성이 낮을 것으로 평가하고 있지만 면밀히 모니터링 중이라고 합니다. 해외여행객은 과도한 불안과 우려보다는 손 씻기, 기침 예절 등 감염 예방수칙을 준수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코리아 슬기로운 생활 코슬생티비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